기다리고 기다리던 애플페이 드디어 통일 전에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현대카드는 3월 20일에서 27일 중으로 애플페이를 개시할 것임을 잠정 확정했습니다. 진짜 얼마 남지 않았죠? 저도 빨리 쓰고 싶어 드릉거리는데요. 근데 애플페이 들어오면 어디서 먼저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또 나는 현대카드에 신용카드도 없고 어떻게 등록하는 건지 모르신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애플페이 사용처와 사용 방법, 그리고 애플페이 도입이 늦어진 이유까지 머니모인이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애플페이 도입되면 어디서 먼저 사용할 수 있을까요? 우선 대형 가맹점들을 중심으로 NFC 단말기 설치 작업이 마무리되고 있는데요. 최근 여의도에 위치한 이디야 매장에서 애플페이용 단말기가 설치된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었죠. 애플과 현대카드는 최근 우선 적용 대상 브랜드를 선정해서 애플페이 결제 테스트를 모두 마쳤습니다. 선정된 브랜드에는 롯데리아, KFC, 빽다방, 할리스, 파리바게뜨, 메가커피 등이 있었는데요. 애플페이는 삼성페이가 사용하는 MST 단말기가 아닌 NFC 단말기로 결제해야 하는데 국내 NFC 보급률은 10%가 채 안 됐었어요. 때문에 이렇게 일부 가맹점들을 우선 선정하여 시범 적용한 뒤에 점차 사용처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빽다방이 있는 더본코리아는 애플페이 결제 시스템 도입에 필요한 비용을 전액 지원하겠다라고 밝히기도 했고요. 이디야 커피도 단말기 교체 비용은 본사가 부담하며 지난해 말부터 모든 매장에 NFC 단말기 설치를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대형 유통업계가 적극적으로 애플페이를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그동안 문제가 됐던 단말기 이슈는 조금씩 해결된 것 같아요. 또 최근 배달의 민족 결제 수단창에 애플페이가 등록되었다가 금세 사라져 화제가 됐었고, 다이소 셀프 결제 포스기에도 애플페이 결제가 등장했었어요. 이렇게 다양한 브랜드를 시작으로 점차 사용 가능처가 늘어날 것으로 보여요. 반면에 애플 입장권이 필요하다는 스타벅스 그리고 이마트 등의 신세계 계열 매장에서는 애플페이 사용이 어려울 것 같다는데요. 범삼성가이기 때문에 이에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니냐 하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스타벅스는 전국 1780개의 매장이 있는데 매장마다 NFC 결제 단말기가 1, 2대는 있기 때문에 총 3000대 이상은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하지만 관계자는
현재 NFC 결제가 가능한 단말기는 보유하고 있지만 애플페이 관련 결제 서비스 지원을 위한 업그레이드는 하지 않았고 내부에서도 검토하고 있지 않다.
고 말했습니다. 또 애플페이가 들어와도 교통카드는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국내 대형 유통업계와는 다르게 애플과 국내 교통카드 사업자 사이에 교통카드 인프라 협의가 타협점을 찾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 교통카드는 카드에 내장된 RF칩을 사용해서 처리하는 반면에 애플은 카드를 대체하는 토큰을 애플만 접근 가능한 ESE에 저장하여 필요할 때 저장된 토큰을 불러서 처리합니다. 때문에 애플페이로 교통카드를 사용하려면 지금 우리나라 대중교통에 설치된 단말기를 EMV 단말기로 모두 교체해야 하는데요. 전국 버스, 지하철에 있는 모든 단말기를 교체하려면 어마어마한 돈이 들겠죠? 그래서 국내 교통카드 사업자들은 애플에 NFC 액세스 권한 요청을 요구하고 있어요. 그럼 단말기를 교체하지 않아도 해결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애플은 여태껏 인프라 구축 등의 비용을 부담한 적이 없기에 지금까지처럼 관련 비용을 내지 않겠다는 것으로 보여요. 이렇게 입장이 다르고 결론이 나지 않아서 당분간 교통카드 사용은 좀 어렵겠네요. 자, 그래서 애플페이 어떻게 해야 사용할 수 있을까요? 우선 도입 초기인 당분간은 현대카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신용카드가 없어서 걱정이시라고요? 체크카드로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인지 현대카드의 1월 개인 직불 체크카드 수는 1만 개가 넘게 신규 발급됐다네요. 아무튼 내가 현대카드가 있다면 먼저 아이폰 지갑 어플에 카드를 등록해주세요. 이후 결제할 때 Face ID 혹은 암호 인증한 후 단말기 근처에 대면 끝! 아주 간단하죠? 근데 작년부터 애플페이 들어온다고 해놓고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왔을까요? 위에서 말한 단말기 이슈, 개인정보 유출 문제, 그리고 아무래도 애플페이의 수수료 문제가 컸기 때문인데요. 이에 금융위원회는 2월 3일자로 애플페이 서비스 도입을 허가하면서 여러 조항을 명시했습니다. 먼저 수수료 책임을 소비자나 가맹점에게 부담하지 말아야 한다고 했죠. 또한 애플페이는 해외 EMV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정보가 해외로 한번 나갔다 들어와야 해서 승인이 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유출 등의 소비자 보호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도 했어요. 그리고 유권해석 과정에서 그동안 말이 많았던 현대카드의 독점 계약 조항을 삭제하기로 했어요. 이제 다른 카드사들도 애플과 계약만 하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다른 카드사들도 각각 유권 해석을 받아야 하기에 현대카드는 당분간 독점할 시간을 번 것이죠. 이 때문에 독점 조항이 사라졌어도 정태영 부회장이 계속해서 이런 글을 올린 게 아닌가 싶네요. 마지막으로 삼성페이가 최근 네이버페이와 손을 잡았는데요. 일각에서는 애플페이 서비스 개시를 견제한 게 아니냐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국내 간편결제 앱 단연 1등 삼성페이와 3천만 명 넘게 가입한 네이버페이, 이 둘이 손을 잡았기에 이제 삼성페이 사용자들은 네이버페이의 온라인 가맹점을, 네이버페이 사용자들은 삼성페이로 결제 가능한 오프라인 가맹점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에 국내 신용카드사들도 이른바 오픈페이로 연합하였는데요. 오픈페이는 한 카드사 앱만 있어도 다른 카드사들의 카드를 이용하여 쓸 수 있는 간편결제 서비스입니다. 이처럼 애플페이의 도입에 국내 카드사들이 긴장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이들의 행보가 어떻게 될지 지켜보면 좋겠네요. 자, 오늘의 머니모인은 여기까지. 정말 드디어 진짜 최종으로 들어오는 애플페이. 이제는 간편결제로 맞붙는 애플과 삼성, 누가 이길지 궁금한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